영상의 기본, 이게 스마트폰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홈 화면하고 Apps 화면을 구별하는 것입니다. 지금 보이는 화면은 홈 화면이에요. 홈 화면. 이 홈 화면은 밑에 이렇게 즐겨서 찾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도크가 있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자주 찾는 그런 그 어플들을 실행할 수 있는 아이콘들이 이렇게 있죠. 페이지가 한 페이지면 이거 하나만 되겠지만은 두 페이지, 세 페이지 있을 때는 이렇게 2페이지, 3페이지, 그러다가도 홈 버튼을 누르면 바로 1페이지로 오게 됩니다. 그 페이지는 밑에 이렇게 점으로, 지금 현재는 3페이지 있으니까 점이 3개 보이죠. 이게 지금 홈 화면. 그리고 Apps 화면은 이렇게 요즘 스마트폰의 경우는 아래에서 밑으로 이렇게 swipe하면 Apps 화면이 나옵니다. 홈 화면과 다른 점은 밑에 도크가 없어요. 도크가 없이 그냥 Apps 화면에 페이지만 쭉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리고 Apps 화면은 실제 어플이 깔려서 연결되어 있는 그런 화면이 되겠습니다. 아까 홈 화면의 그 경우는 다시 한번 봅시다. 이 도크가 있어요. 도크가 있고, 이것은 화면이 바뀌더라도 그대로 유지가 되죠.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그러나 Apps 화면에서는 도크가 없어요. 도크가 지금 없죠. 없고, 이 Apps 화면의 페이지만 이렇게 열거가 됩니다.
그래서 홈 화면과 dock 화면 그리고 Apps 화면을 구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사실 홈 화면은 이 아이콘들 없애버려도 상관이 없어요. Apps에서 이렇게 끌어오면 되는 거니까. 다시 말씀드리면 Apps 화면에서 예를 들어서 QNAP 실행하는 어플의 아이콘을 홈 화면에 배치하기 위해서는 이걸 길게 누르면 홈 화면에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. 이렇게 그 추가할 위치에다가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저격으로 아까 1, 2, 3페이지 모두 홈 화면이 꽉 차 있었기 때문에 네 번째 홈 화면 페이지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새로운 아이콘이 형성이 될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홈 화면과 Apps 화면을 구별하는 것을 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